안녕하세요. 비트겟 구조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선물 거래하는 트레이더라면 절대 놓치면 안 될 플랫폼 하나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테더맥스인데요. 바로 선물 거래하면서 절반 넘게 수수료를 아낄 수 있는 곳입니다. 테더맥스는 싱가포르에 본사를 두고 운영 중인데요. 정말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있어서 트레이더 사이에서 인기가 많고, 그 중에서도 특히 비트겟 거래소의 혜택이 정말 좋아서 이거 여러분에게 추천 안 드릴 수가 없더라고요. 바로 테더맥스가 가지고 있는 새로운 구조 덕분에 이런 혜택을 가져올 수 있는 건데요. 테더맥스는 일단 비트겟이랑 파트너 관계로 추천인 자격을 가지고 있어요. 이들은 추천인으로 활동하면서 트레이더들을 고객으로 모아요. 그럼 테더맥스는 우리가 낸 수수료에서 일정 부분을 비트겟에서 받겠죠. 그럼 다시 우리는 테더맥스한테 가서 수수료를 받아내는 겁니다. 그동안에 이렇게 수수료를 돌려받는다는 걸 상상도 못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테더맥스는 우리한테 다시 돌려준다고 하니 트레이더들이 몰릴 수밖에 없죠. 테더맥스는 지금 제휴를 맺은 거래소들이 다양하게 있는데요. 우리가 자주 이용하는 비트겟이나 바이비트처럼 친숙한 곳도 있고요. 빙엑스같이 상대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점유율은 약하지만 파생 상품으로 유명한 거래소까지도 지원해줘요. 지금 테더맥스에서 쓸 수 있는 거래소 모두 다 referral 페이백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까지 수수료를 다 내고 거래하셨던 분들은 페이백 받아보시면 확실히 차이점을 체감하실 거예요. 저희는 비트겟 쓰는 유저니까 비트겟 거래소만 중점적으로 설명해드려 볼게요. 지금 비트겟 거래소에서는 페이백을 고려한 수수료가 지정가 0.009%, 시장가 0.018%인데요. 이런 테더맥스의 페이백 서비스는 77% 수수료 할인을 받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제공해요. 기존 시장의 셀퍼럴 대비 약 37.5% 높은 리베이트를 제공하고 있고, 이는 비트겟 VIP가 되어야 받을 수 있는 혜택이더라고요. 진짜 대박이죠? 이건 다른 거래소들 중에서도 탑인데요. 그만큼 혜택이 좋으니까 이렇게 많이 벌 수 있는 거겠죠? 가입자는 87%로 마감까지 정말 아슬아슬해요. 이제 비트겟 로고 아래에 페이백 계정 만들기를 눌러주세요. 여기서 테더맥스 코드 통해 가입해주시면 돼요. 혹시라도 나는 이미 계정이 있다 하시는 분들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비트겟의 경우에 최대 3개 계정에 각각 다른 신분증으로 KYC 인증이 가능하니까요. 이 과정에서 평균적으로 3분 30초 정도밖에 안 걸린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혹시라도 어려운 과정이 있다면 테더맥스 24시 고객센터로 연락 주시면 바로 방법을 알려드리니까요. 클릭하셔서 도움 받으시길 바래요. 테더맥스에서 페이백 받는 방법도 쉬운데요. 여기 테더맥스 홈페이지에서 입력창에 거래소는 비트겟 선택해주시고 UID 계정 복붙하셔서 검색해보세요. 그럼 이렇게 수수료가 얼마나 쌓였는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남은 payback이 지금 내가 환급받을 수 있는 수수료예요. 여기에서 페이백 신청하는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제 환급 내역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꽤 쏠쏠하게 돌려받았죠. 테더맥스 같은 경우에 한 번만 수수료 페이백 혜택을 주고 마는 게 아니라 선물 거래할 때마다 수수료 payback을 해주거든요.
테더맥스에서 이렇게 돌려준 페이백 금액만 1,100억이 넘었어요. 진짜 엄청나지 않나요? 이 금액이 가능한 건 테더맥스가 돌려주는 혜택이 엄청나다는 증거겠죠. 여러분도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따라하시면 이 혜택의 산증인이 되시는 거니까 절대 고민하지 마세요. 다음번에도 여러분들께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비트겟 구조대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